안녕하세요. 오늘은 경상북도 김천에 있으신 소상공인분들을 위해 지원 사업을 가지고 왔습니다. 코로나19로 많이 힘드신 경상북도 김천의 소상공인분들을 위한 아주 꼭 필요한 지원 사업이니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네, 그래서 경상북도 경제진흥원에서 나한테 뭐를 지원해주는데 이게 가장 궁금하시잖아요. 카드 수수료 지원 사업 같은 경우에는 2019년 매출액에 따라서 최대 50만 원까지 지원이 가능하고요. 전기요금 지원 사업은 2020년에 내신 만큼의 전기요금에 대해서 최대 40만 원까지 지원이 가능합니다. 단 둘 중에 한 개만 선택하셔야 된다는 점 요거 꼭 확인해 주세요. 그러면 이거 빨리 신청하고 싶은데 내가 언제 어디로 가면 돼? 이걸 알려드릴게요. 다가오는 2020년 5월 4일부터 5월 4일 월요일부터 김천에 있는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어디에서든 신청이 가능하시고요. 경상북도 경제진흥원 구미 본원에서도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지금 코로나19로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이런 지원 사업이 만들어진 거잖아요. 가능하면은 대면으로 신청하시는 것보다는 얼굴을 마주보지 않고 우리 잠깐만 멀어져서 모니터상으로 온라인으로 신청을 해주시면 가장 감사하겠습니다. 혹시나 온라인 지원 사업 신청이 너무 어려우실까봐 고민하실 수 있는데요. 저희가 쉽게 신청하실 수 있도록 현장보다 훨씬 더 빠르게 진행하실 수 있도록 준비해뒀으니 온라인으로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경상북도 경제진흥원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카드 수수료 지원사업 홈페이지로 가실 수도 있고요. 또는 카카오톡에서 경상북도 경제진흥원을 검색하시면 카드 수수료 지원사업 홈페이지 바로 가기를 연결해두었으니 이거 참고해서 들어와 주세요.
먼저 인터넷 화면 상단 주소 입력창에 행복카드.kr을 기입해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상단에 경상북도 카드 수수료 지원 사업이라는 문구를 확인해주세요. 화면 중앙 부분에 사업 신청이라는 버튼을 클릭합니다. 대표님의 사업장 소재지인 김천시를 찾아서 클릭해주세요. 클릭하시면 1번 카드 수수료 지원 사업, 2번 전기요금 지원 사업이 나타납니다. 카드 수수료 지원 사업의 경우 2019년 매출액 1억 5천만 원 이하 김천시 사업장 소재 소상공인이 신청 가능하며 최대 50만 원까지 지원됩니다. 내용을 확인하신 후 두 가지 지원 사업 중 한 개를 선택하여 신청하기를 클릭해주세요. 상호, 사업자 등록번호, 업종을 기입합니다.
상호는 사업자 등록증 상에 문구를 띄어쓰기까지 그대로 써주세요. 사업장 등록번호는 숫자로만 써주시고 검증 버튼까지 눌러주셔야 합니다. 검증 버튼을 누르면 신청이 가능하신 사업자분은 정상적인 사업자입니다 라고 나오는데 이 문구를 꼭 확인해주세요. 업종에는 사업자 등록증에 업태와 종목을 차례대로 기입하면 됩니다. 우편번호 찾기를 눌러서 사업장 소재지를 기입합니다. 앞전과 마찬가지로 집 주소가 아니고 꼭 사업장 소재지를 그대로 입력해주세요. 검색 후 검색된 주소지를 클릭해서 사업장의 세부 주소까지 꼼꼼히 작성해주세요. 사업장의 개업 연월일, 상시 근로자 수, 성함, 생년월일, 전화번호, 이메일, 입금받을 계좌번호를 차례대로 기입해주세요. 개업 연월일, 상시 근로자 수, 생년월일, 전화번호, 계좌번호를 기입하실 때는 숫자만 입력해주시고 통장은 업체 통장 또는 대표자님 본인 통장만 가능하다는 점 주의해주세요. 다음은 제출 서류 중 사업자 등록증에 찾아보기를 클릭해서 첫 번째, 컴퓨터로 신청한다면 사진이나 PDF 파일로 먼저 준비된 사업자 등록증을 더블 클릭하여 첨부합니다. 두 번째, 스마트폰으로는 직접 찍어서 올릴 수 있는데요. 이때 사진은 꼭 사업자 등록증이 화면상에 잘 맞게 찍어주세요. 그리고 사업자가 여러 개이신 대표님께서는 지금 신청하는 사업자 등록증이 맞는지 꼭 확인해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사진이나 PDF 파일로 준비한 통장 사본도 더블 클릭하여 첨부합니다. 컴퓨터 신청은 통장 사본을 파일로 준비해서 등록하시고요. 스마트폰 신청은 통장을 직접 찍어서 첨부하시면 됩니다. 기입된 은행과 계좌번호가 신청하는 통장 사진이 맞는지 미리 확인해놔야겠죠? 하단의 개인정보 수집 이용 제공 동의를 클릭하고 이렇게 서명까지 한 뒤 신청하기를 클릭하면 모든 신청 절차가 완료됩니다.
오늘 경상북도 카드 수수료 지원 사업에 대한 내용과 신청 방법을 함께 알아보았는데요. 조금 도움이 되셨나요? 코로나19로 많은 어려움을 겪으시는 우리 경상북도 소상공인분들, 이 지원 사업이 조금이나마 따뜻한 일상으로 돌아가는 데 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힘내라 대한민국, 힘내라 경상북도. 안녕.